요한계시록 10장 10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말씀이 입에는 달지만 내 배에는 너무나 쓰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저에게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진리를 아는 것이 너무나도 황홀할 만큼 감탄할 만큼 저에게 달았는데 그 말씀이 제 속으로 들어오는 순간 너무나도 써서 잠을 이룰 수가 없는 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러한데요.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이 왜 그러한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을 배경으로 하는 상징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볼 예정인데요. 좀 집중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에 보면 지팡이 같은 갈대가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이 말은 무엇이냐면 당시에는 가볍고 곧은 성질을 가진 그 갈대를 가지고 측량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측량하냐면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한다 합니다. 왜 그들을 측량하고 있냐면 스가랴 2장 1절 말씀과 5절 말씀을 보시면요. 5절 말씀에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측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성벽을 세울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측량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하실 것이다? 보호하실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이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 말씀과 고린도후서 6장 16절 말씀을 보면 바로 하나님의 백성, 교회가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것은 바로 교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것들을 분명 해야 되지만 결국에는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만을 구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방인에게 주어졌고 그것을 42달 동안 짓밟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괴롭힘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때가 언제냐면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그 고난의 시간을 지낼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42개월을 연수로 따지면 한 때, 그리고 더하기 두 때, 그리고 반을 더하면 3년 반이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고난의 시간이 42개월, 3년 반이 될 것인데 그것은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 시간 가운데 고난을 받게 되는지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두 증인을 세우시는데 그 앞에 수식어가 나의 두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백성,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을 드러낼 그 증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얼마 동안 예언을 하냐면 1260일 동안 예언을 하는데요. 딱 이 기간이 3년 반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엇을 입고 예언을 하냐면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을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왜 두 증인이냐면 두 증인의 말은 그 말은 확신이 있는 말, 확증하는 말, 그러니까 확신하는 진리의 말이기 때문에 두 증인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 두 증인을 보내면서 굵은 베옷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굵은 베옷은 요엘 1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을 때는 언제냐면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가 내 하나님께 수종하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굵은 베옷을 입을 때는 애통할 때, 그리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할 때, 그리고 회개하라고 말씀할 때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다시 한번 두 증인이 누군지에 대해서 4절 말씀 가운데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두 감람나무는 누구냐면 스가랴 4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이라 하더라. 결국 이 기름 부은 두 감람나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를 의미하고요. 두 촛대는 요한계시록 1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증언을 하는 성도들이자 교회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좀 빠른 속도로 우리가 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교회가 전하는 메시지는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 5절에 이렇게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온대요. 불. 만약에 저의 입에서 진짜 불이 나와서 <laughs> 막 자고 있는 분 <laughs> 이렇게 막 불을 뱉어내면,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것을 상징하는 바인데요. 예레미야 5장 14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주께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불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서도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엘리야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찾는 자들에게 심판을 내리는 말씀입니다. 또한 물이 변하여 피로 변하는 그 말씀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애굽을 향하여 심판의 메시지로 그 재앙을 내리신 것이죠. 결국 교회의 복음과 증언은 고린도후서 2장 16절 말씀처럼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지만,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그 복음이 생명이 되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지만 그것이 복음이 전해졌을 때 죽어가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말씀, 복음, 회개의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때는 그들에게는 정죄하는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증언이 마칠 때쯤 7절 말씀에 보면 무저갱에서 짐승들이 올라와서 그 증인을 죽이게 됩니다. 정죄받고 그 심판의 메시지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것을 듣기 싫어하는 자들이 무저갱으로부터 나와서 그들을 죽이는, 그래서 죽이는 것으로 모자라서 9절 말씀에 보면 그 두 증인의 시체를 그 마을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완전한 모욕과 수치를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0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11장 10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니라 하더라.
그러니까 죽어가는 두 증인, 즉 교회 앞에서 세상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선물까지 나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두 증인, 즉 교회, 고난받을 수밖에 없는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죽임 당하기까지 고통을 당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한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56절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이것은 스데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말씀에 분노를 일으켜 이를 가하며 돌을 들어 던집니다. 그런데 그 돌을 맞으면서 스데반도 함께 돌을 들었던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7장 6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은 그가 증언한 그 말씀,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부활하셔서 우리가 살았다라는, 회개하라고, 그래서 예수께로 돌아오라는 그 말씀을 전하면서 그저 증언하는 말씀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의 삶으로 온 전 인격으로 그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죽음으로 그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음으로 자신의 삶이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증언의 삶이 되었습니다. 아까 제가 도입부에 오늘 말씀이 입에는 너무나도 단데 속에는 쓰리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진리를 맛봄에 너무나도 황홀한 기쁨이 있었는데 결국에 그 진리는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내가 죽어야 내 일터가 살고, 내가 죽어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산다는 진리였습니다. 그것을 내 삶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니 미치겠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사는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밤새도록 내가 죽어야 한다, 내가 죽어야 한다. 근데 여전히 죽을 수 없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의 영광, 부활의 기쁨, 부활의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죽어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죽은 자가 어떻게 되냐면 11절 말씀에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의 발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여러분, 여러분이 죽어야 여러분이 삽니다. 나의 자아가 죽어야, 나의 생각이 죽어야, 나의 판단이 죽어야, 나의 삶이 그 십자가를 짊어질 때 여러분은 부활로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비참하게 살아갈 뿐입니다. 우리가 결국 타협하고 계산하고 이것저것 이것저것 저것 재는 그 이유는 여전히 이 진리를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기쁨으로 다시금 일으키신다는 것을 우리가 여전히 믿지 못해서 우리는 다시금 타협하고요, 다시금 계산하고요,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그리고 여러분이 죽어질 때 우리는 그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13절 말씀에 무엇이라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런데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전에는 엘리야 시대 때 7,000명만 남았었는데 지금은 7,000명만 죽고 나머지 모든 이들은 그 두 증인이 죽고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을 볼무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두려워함으로 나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가 죽어라가 아닙니다. 내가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종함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한 번 죽었던 자는, 그리하여서 부활의 기쁨과 그 영광을 맛본 자는 다시 죽습니다. 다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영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생명과 그 기쁨을 누렸던 자는 다시금 그 죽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다시 부활하게 되셨고 그 모든 영광을 누림으로 우리가 그 생명을 누렸듯, 여러분, 오늘 하루가 내가 죽어질 때, 그 죽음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 여전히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자리 가운데 죽어질 때 그곳에 열매가 맺힐 줄 믿습니다. 한 밀알이 죽어 떨어져 죽어질 때 그곳에 열매가 맺힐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증인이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 그 생명을 누렸듯, 그 기쁨을 누렸듯, 그 영광을 누렸듯 우리가 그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게 되는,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여기에 있는 모든 이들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죽어지는 것, 나의 삶의 자리, 나의 가정의 자리, 나의 일터, 나의 학교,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죽어지는 것, 그 고난의 자리로 가는 것, 너무나도 어렵고 비참해지고 조롱당하고 모욕당해지는 것, 너무나도 어려움을 압니다. 저 또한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서도 시퍼렇게 살아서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다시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나아갔으면 좋겠으면, 하나님, 내가 다시 예수님께서 죽으셨듯 그래야 해서 내가 살았다는 그 고백으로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그 믿음으로 죽어져가는, 그래야 해서 내가 살고 나의 이웃이 살고 나의 가정이 살고 나의 일터가 살고 나의 학교가 살고 나의 삶의 자리에 많은 이들이 살게 되는 귀한 삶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되는 귀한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진리를 순종함으로 믿는 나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한 이후에 이 자리를 나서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